HP Z800을 파워 교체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Z800 있습니다. 눕혀놓고 손잡이를 제껴가지고 뚜껑을 엽니다. 뚜껑을 열면은 내부 덮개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밑에는 그래픽카드 교체할 때 이 뚜껑을 열고 눌러가지고 당깁니다. 색깔이 요렇게 돼 있는 거, 요 색깔이 붙어 있는 거, 요 색깔이 붙고 요 색깔이 붙어 있는 거는 이 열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요거 당기면 또 메모리 쿨러하고 밑에 있거든요. 위에 파워입니다. 메뉴에 손잡이 보이죠? 색깔이 있잖아요. 요거 살짝 잡아 당겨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가지고 당기면 싹 빠집니다. 이렇게. 자, 파워 다시 밀어 넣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그대로 넣으면, 참 보세요. 요 밑에 홈이 거의 얼마 차이 안 날 때까지 들어가고, 현재 요렇게 살짝 걸려 있으면 여기서 제끼고 제끼고 됩니다. 여기 들어가면 여기가 딱 알맞게 들어갔다는 느낌이 듭니다. 요 경계면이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그러면 이제 파워가 제대로 꼽힌 겁니다.